이더리움 클래식, 지금이 투자 기회인가? RSI, MACD 분석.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 ETC 밑줄 KRW, 위 주가는 삼만 팔천구백삼십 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이십 일 위에 위치하며 중기 이동평균선 오십 일, 과 장기 이동평균선 백 일 모두 상향 돌파한 상태입니다. 이는 강한 상승세를 시사합니다. 특히 최근 거래량은 평소보다 크게 증가하여 스물네 시간 거래량이 약 이백육십이만으로 집계되었으며, 이 거래량 급증은 주가 상승의 주요 촉매제로 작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십일월 십육일 거래량이 평소보다 두 배 이상 증가했을 때 주가는 삼만 칠천 원대에서 삼만 구천팔백 원까지 급등하며 새로운 고점을 기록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의 RSI 값은 팔십오 점 팔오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에스아이가 칠십을 초과하면 매수세가 과도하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과거에도 알에스아이가 팔십 이상일 때 주가는 단기 조정을 겪었으나 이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추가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이번에도 강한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있지만 단기적 변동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이더리움 클래식의 현재 스토캐스틱 값은 팔십육 점 팔팔로 과매수 구간에 위치합니다. 최근 유사한 값이 관측된 십일월 초에도 주가는 강세를 보이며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지만 이후 조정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이번에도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지만 단기 매도 압박에 대비해야 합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MACD 값은 천육백사십구 점 이이, 신호선은 천백사십팔 점 일팔로 강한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의 MACD 히스토그램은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며 강력한 매수 신호를 나타냅니다. 과거 유사한 패턴에서 주가는 평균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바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은 볼린저 밴드의 상단 삼만 구천삼백칠십칠 원에 근접한 위치에 있습니다. 과거 주가가 상단을 돌파했을 때 오 퍼센트 이상의 추가 상승이 이어졌으나 이후 밴드 중심선 삼만 사천팔백십 원으로 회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번에도 상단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이더리움 클래식의 현재 주가는 피보나치 되돌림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수준 삼만 육천구백사십삼 원 위에 위치하며 영 퍼센트 수준 삼만 구천사백사십 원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과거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 되돌림 수준에서 강한 반등이 이루어졌습니다. 따라서 이 수준은 주요 지지 및 저항 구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이더리움 클래식은 지난 일 년간 최저 이만 팔천팔백육십 원, 최고 삼만 구천팔백사십 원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주가는 최고점 부근으로 상승했으며 일 년 평균 거래량은 약 백오십만 수준이지만 최근 스물네 시간 거래량은 이를 칠십오 퍼센트 초과하며 강한 매수세를 나타냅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이더리움 클래식은 최근 삼 년 동안 이만 팔천팔백육십 원에서 삼만 구천팔백사십 원 사이에서 주요 지지와 저항을 경험했습니다. 특히 장기적 관점에서 삼만 원대는 강력한 지지 구간으로 확인되었으며 이번 상승은 해당 구간에서의 반등에 의해 촉발되었습니다. 총평 이더리움 클래식 ETC 밑줄 케이알더블유는 현재 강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모든 기술적 지표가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알에스아이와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가 과매수 구간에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단기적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삼만 구천사백사십 원 이상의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